야권, 청와대, 협치내각, 구상 반발, CG, 연합뉴스 TV 제공, 상대 방이 있는 문제, 이나 여당이 밀어붙일 성격 아니다. 문 대통령, 기무사. 계엄령 검토 문건 즉각 제출하라. 서울는 연합뉴스, 배재만 기자는 청와대 김의겸 대변인이 16일 오전 청와대 춘추관에서 계엄령 검토 문건과 관련 문재인 대통령의 지시사항에 대해 브리핑하고 있다. 김 대변인은 문재인 대통령은 기무사의 계엄령 문건과 관련해 국방부 기무사와 각 부대 사이에 오고 간 모든 문서와 보고를 대통령에게 즉시 제출하라 고 지시했다고 전했다. 2018년 7월 16일 scoop@yna.co.kr 서울는 연합 뉴스 박경준 기자는 청와대는 24일 야권 인사의 입각을 포함한 개각을 추진하겠다는 협치내각 구상에 보수 성향 야당이 반발하는 것을 두고 쉬운 문제가 아니다 라며 여당이 주도적으로 논의를 진행하겠다 한 만큼 지켜보고 기다리겠다는 입장을 밝혔다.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은 이날 정례 브리핑에서 상대방이 있는 문제여서 청와대 또는 여당이 일방적으로 밀어붙일 성격의 것이 아니다 라며 이같이 말했다. 김 대변인은 모든 정치적 상황이 변하기 마련이고 정치인들도 여러 많은 생각이 있는 것으로 안다. 며 논의가 진행돼가면서 성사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. 고 언급했다. 김 대변인은 본인이 결단해야 하고 당이 수용해야 하고 상황이 맞아야 하고 우리 정부가 필요로 해야 하는 등 여러 가지가 맞아야 한다. 며 신중하게 대응하겠다는 의사를 비쳤다. 특정한 정치인과 접촉하고 있나? 라는 물음에 김 대변인은 그렇게까지 진도가 나가지 않았다. 고 대답했다. 자유한국당과 바른미래당 등 야권은 이날 청와대의 협치내각 구상을 비판하고 나섰다. 한국당 김성태 원내대표는 KBS 라디오 최강욱의 최강시사와의 인터뷰에서 반성과 진정성 있는 다짐이 있다면 우리 당 차원에서도 검토돼야겠지만 지금은 전혀 그럴 단계가 아니다. 라고 말했다. 바른미래당 김관영 원내대표도 국회에서 열린 원내대책회의에서 장관 자리 1, 2개를 내어주면서 협치의 포장을 하려는 의도라면 안 된다. 고 지적했다. 다만 민주평화당 조배숙 대표는 연합뉴스와의 통화에서 여당이 단독으로 개혁입법과 제를 완수하기 어려우니 현실적 한계를 이제야 이해하는 것 같다. 면서도 정식 요청이 오면 논의할 예정이라고 말해 논의 가능성을 열어뒀다. KJ park@yna.co.kr 2018년 7월 24일 15시 20분.